네, 불꽃 콘서트 이천십구는 창업과 취업을 준비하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인문학, 산업 트렌드, 창업 법률, 비지니스 분야의 전문가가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마련된 콘서트인데요. 특정 분야의 사례 소개를 넘어 모든 준비생들에게 필요한 강연으로 채워진 불꽃 콘서트 그 첫 번째 현장으로 가보시죠. 불꽃 콘서트 이천십구의 막을 여는 첫 번째 토크 콘서트가 인문학 지식인 조승연 작가의 강연으로 시작됐습니다. 언어를 통해 세상을 보는 인문학 지식인 조승연 작가는 자신의 경험담을 토대로 참가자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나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을 함께 공유했습니다. 네, 또한 이번 콘서트는 칠월과 팔월에 강연 시기를 설정해서 타겟 대상층의 참석이 보다 쉽게 구성됐는데요. 조승연 작가에 이어서 칠월 이십구일 구글 글로벌 비즈니스 김태원 상무, 또 팔월 오일 법무법인 세움 정호석 변호사, 팔월 십구일 창업계 타이거마스크 임흥렬 소장이 강연할 예정입니다. 상호 교류를 위한 네트워킹의 장 이천십구 불꽃 콘서트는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도 강연 영상을 제공하는데요. 네, 한화인 여러분도 불꽃 콘서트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어가는 건 어떨까요?